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 중 하나가 뭘까요? 아마 예수는 누구인가 하는 거겠죠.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여러 답변 중에서도 예수가 바로 창조주다라고 하는 주장이 성경에서 어떤 논리로 펼쳐지는지 그 흐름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모든 논의의 출발점은 바로 이겁니다. 예수는 하나님인가? 이게 그냥 뭐 신학자들끼리 하는 그런 어려운 얘기가 아니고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 하나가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믿음, 아니 삶 전체를 좌우하기도 하거든요.
정말 수십억 명에게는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신앙의 본질 그 자체를 결정합니다. 타협이 불가능한 지점이죠. 우리가 아는 기독교는 그렇다고 말하고 또 이슬람이나 여호와의 증인 같은 곳에서는 절대 아니다라고 말하잖아요. 바로 그 대답 하나에 따라서 예배의 대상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근본적인 질문. 이 질문이 도대체 왜 그렇게 중요한지 그 무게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 대답에 따라 예수에 대한 예배가 진짜 경배가 될 수도 아니면 우상숭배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만약 예수가 정말 하나님이라면 그를 예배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하지만 만약 그가 하나님이 아니라 만들어진 존재, 즉 피조물이라면요. 그를 예배하는 건 성경에서 가장 크게 금지하는 우상숭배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정말 엄청난 차이죠.
두 번째 파트, 창조주인가 피조물인가. 결국 논쟁은 이 둘 중 하나로 좁혀지게 됩니다. 예수는 창조를 한 쪽인가 아니면 창조를 당한 쪽인가, 이 두 가지 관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관점이 정말 완전히 갈립니다. 한쪽은 그러니까 주류 기독교에서는 예수를 창조되지 않은 원래부터 계셨던 창조주 하나님으로 보는 거고요. 다른 한쪽, 예를 들어 여호와의 증인 같은 관점에서는 예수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창조물 중에 첫 번째이자 가장 으뜸가는 존재, 그러니까 어쨌든 피조물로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성경 구절을 가지고 이 주장의 근거들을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신약 성경의 논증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성경 구절들을 파고 들어가 볼 텐데요. 먼저 신약부터 시작해보죠.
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구절 유명하죠? 여기서 보면 말씀이라는 존재가 나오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곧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모든 만물이 바로 그를 통해서 만들어졌다고 하죠. 그런데 요한복음은 나중에 이 말씀이 바로 육신을 입고 온 예수라고 못을 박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시작부터 예수를 창조의 한가운데에 딱 세워놓는 거예요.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요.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논리가 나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만약 모든 창조된 것들이 예수를 통해서 그리고 예수를 위해서 만들어졌다면, 그렇다면 예수 자신은 그 모든 것 안에 포함될 수가 없겠죠. 그쵸? 창조된 것들의 일부가 아니라 창조를 한 주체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자, 히브리서 일 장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이 논증이 더 강력해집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통해서 모든 세계를 지으셨다고 말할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있다고 해요. 와, 이건 뭐죠? 창조만 한 게 아니라 이 우주가 계속 유지되도록 붙들고 있는 역할까지 하고 있다는 거죠. 창조와 보존, 이 둘 모두가 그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정말 놀라운 구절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일 장 팔 절인데요. 여기서 누가 누구에게 말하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말하는 분은 바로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 하나님이 아들 예수를 향해서 뭐라고 부르시냐면 하나님이여 라고 부르세요. 아버지가 아들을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장면입니다. 와, 이거보다 더 직접적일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바로 뒤이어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여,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자, 여기서 주의 손, 즉 아들의 손으로 하늘을 지었다는 이 표현을 꼭 기억해 두세요. 왜냐면 이게 잠시 후에 살펴볼 구약 성경과 기가 막히게 연결되는 지점이거든요.
네 번째 파트, 구약 성경과의 연결입니다. 자, 방금 전에 기억해 달라고 했던 그 표현 기억나시죠? 이제 신약의 주장들이 구약의 선포와 어떻게 딱 들어맞는지 그 연결고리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히브리서 일 장 십 절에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하죠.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아들의 손이 하늘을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오 장 십이 절을 보면 야훼 하나님께서 직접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폈다. 어떻습니까? 신약에서 아버지 하나님이 아들의 손이 했다고 한 그 일을 구약에서는 야훼 하나님이 바로 내 손이 했다고 말하는 겁니다. 정확히 똑같은 행위를 묘사하고 있는 거죠.
음, 그럼 혹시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예수가 그냥 옆에서 돕는 조수 같은 역할 아니었을까? 하고요. 그런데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사 절이 그 가능성을 완전히 차단해버립니다. 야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땅을 펼쳤다. 라고 하세요.
홀로 나와 함께한 자 없이 창조의 현장에는 다른 누구도 없었다고 아주 단호하게 선언하시는 거죠.
자, 다섯 번째. 이 자료가 내리는 결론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따라온 성경 구절들이라는 증거들을 쫙 모아서 이 논리가 최종적으로 어떤 결론에 도달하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퍼즐을 한번 맞춰봅시다. 논리의 흐름은 이렇습니다. 첫째, 모든 창조물이 예수를 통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는 창조물일 수 없죠. 둘째, 아버지 하나님이 아들을 직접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셋째, 아버지는 하늘이 바로 그 아들의 손으로 만들어졌다고 증언하죠. 넷째, 그런데 구약에서 야훼 하나님은 바로 내 자신의 손으로 홀로 하늘을 만들었다고 선언합니다. 자, 이 모든 걸 종합하면 어떤 결론이 나올까요? 네, 이 자료가 제시하는 결론은 이겁니다. 신약 성경에 나오는 예수는 바로 구약 성경의 야훼 하나님이라는 거죠.
자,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이 성경 구절들이 말하는 것처럼 온 우주를 만드신 그 창조주가 스스로 시간과 공간 안에 들어와 피조물의 일부가 되었다면 그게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그 엄청난 사건이 이 세상과 또 바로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게 되는 걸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